십. 세속 정치와 교단 정치의 욕망에서 벗어난 진정한 신앙적 회복을 꿈꾸다. 오늘 한국교회가 직면한 구조적 위기는 단순한 개인적 타락이나 일부 교회의 문제로 치부하기에는 그 뿌리가 깊고 근본적이다. 최근 일부 지도자들의 극단적 정치적 야망 뒤에는 대형 교회의 장로들과 기득권 세력이 포진해 있음이 공공연한 사실이다. 단순한 구호나 선동이 아니라 각 교단의 정치화와 권력 추구가 공동체의 영적 생명력을 갉아먹는 현실은 분명하다. 총회장 선출과 지도자 임명 과정에서 나타나는 금권 선거, 진영 논리, 파벌 형성은 세속 정치와 다를 바 없으며, 통합이라는 명분 뒤에 숨겨진 기득권과 욕망은 교회의 거룩성을 훼손한다. 이러한 욕망과 이해관계로 인한 분열은 공동체 내부를 소모시키고 사회와의 연결을 단절시키며 공적 신뢰를 상실하게 만든다. 젊은 세대는 교회를 떠나고 교회는 시대의 언어와 요구에 귀 기울이지 못한 채 과거의 패러다임에 갇혀 있다. 세상이 교회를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진리를 삶으로 구현하지 못한 결과다. 그러나 절망 속에서도 회복의 길은 존재한다. 정치와 욕망의 덫 속에서도 신앙의 본질과 성화적 삶으로 돌아설 때 교회는 다시 세상의 희망이 될 수 있다. 내부적 정화와 공적 책임, 섬김과 희생의 삶이 회복될 때 교회는 단순한 조직을 넘어 사랑과 진리의 공동체로 설 수 있다. 권력과 욕망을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복음 정신을 삶 속에서 실천할 때 한국 교회는 미래 세대에게 빛을 비추고 사회 속에서 참된 영향력을 회복할 수 있다. 공동체 회복은 선언이나 구호가 아니라 신자의 거룩한 삶과 지속적 실천 속에서 이루어진다. 교회는 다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사회적 정의와 사랑을 함께 실현하는 거룩한 신앙 공동체로 나아가야 한다. 정치화와 욕망의 덫을 넘어 신앙의 본질과 성화의 길을 지키는 것, 그것만이 한국교회가 세상을 밝히는 참된 회복의 길이다. 음 인천 송도역 BeZamah에서 이종화였습니다.